어, 마크 오랜만이다. 오랜만이다. 결계 쳐져 있네. 어, 팀, 친구가 없어서 팀을 못 고르네. 요거는, 어, 무제한? 십 분 제한 시간? 뭐야 이건? 뭐야 이건? 어, 뭔지 모르겠으니까 그냥, 어, 아싸의 슬픔. 다른 맵 해야겠다. 좋아, 다른 맵. <clears throat> The Illusion 파트 투, 아, 파트 투란다. 파트 원. 어, 왜 이것도 아싸는 못할 것 같은 기분이 들지? 어, 되는구나. 뭔가 심심하네. 소, 소리라도 켜야겠다. 소리가 여기 있다. 아, 됐다. 어, 실버 재생 포션에, 어, 그지, 그지네. 그지 쉐기네. 아씨. 어, 딱히, 뭐, 딱히, 따, 딱히? 아야. 어, 아, 아, 편지를 발, 아, 아, 읽을 수가 없다. <clears throat> 마녀 사냥꾼에게 우리는 너의 집, 어, 음, 대충 스토리 이해할 필요는 없겠지? 게임이니까. 여기로 가란 소린가? 우, 우, 아무것도 없어. Talk to gate, gatekeeper. 이것이 나의 업적? 마녀 세 마리 잡고 끝. Gatekeeper 하면 또 메이플 스토리에서 gatekeeper가 있는데, 아, 어이씨, 뭐야, 뭐야. 아, 으아, 으아, 와씨, 와우 씨, 어우 씨, 어우 쉣, 어우 쉣, 오우 예. 죽을 뻔했다. 음, 어, 턴이 안 되네. 음, 쟨 누구야? 딱 기회를 줄 이유는 없어. 뭐야, 여기 아니야? 와, 길 너무 길다. 뭐 나오는 것도 없는데, 나오는 거 하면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세 마리의 좀비? 밖에 없는데. 어? 니 녀석? 니 녀석? 어, 뭐야? 어, 깜짝이야. 내 걸린 줄 알았네. 어, 어, 그의, 누군가의 집으로 가라는 듯한 영어. 길버트, 메이어 웬달? 웬달의 집으로. 렛츠 고도리. 어, 잠만. 아, 아니잖아.
오, 어, 안 열리네. 얘도 아니고. 어, 묘지다. 아, 묘지는 <clears throat> 뭐지? 심심한 느낌은? 어디로 가야 돼? 아, 찾았다. I'll try 어쩌고저쩌고. 빨리 해. 뭔지 모르겠지만 빨리 말해. 어우, 쉣. 말 더럽게 길고 개 느려. 어우, 쉣. 개 듣기 싫어. 이건 뭐야? 아, 텔레포트인가? 어, 텔레포트네. 어, 말 끝났네. 메시. 기모치. 아니, 진짜. 어, 뭐야. 클릭. 아, 적어도 주민 바로 앞에 가게 해주지. 얘 왜, 얘 왜 중국어를 하지? 아, 중국, 중국이라니. 나는 이렇게 지루한 게임을 원하지 않았는데. 어, 아, 얘 뭐야? 얘는 살인마 같이 생겼는데? 마을에 저런 애 있어도 되는 거야? 어, 뭐야, 씨, 깜짝이야. 어, 나머지 한 명이 얘는 아니고, 어, 저기 있네. 왜 이리 멀어? 역시 같은 아싸끼리. 아, 아싼가? 얘도 애들이랑 모여다니지 않으니까 아싼가? 왜 마인크래프트 사는 애들이 없지? 나는 내 주변에 왜 마크 사는 애들이 없어? 어, 다음 뭐라지? 아, 또 다섯 번 길게 얘기하네, 이 새끼.
어, 어, 왜 말을 안 해? 좋아, 좋아. 니 뒤에 있는 해골처럼 만들기 전에 빨리 말해. 아, 아, 아. 슬라임볼? 아, 몰라. 재미없어. 다른 거 할래. 불가능은 없다. 뭐야? 점프 강하네? 자, 룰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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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겠다. 누르지 마세요. 어, 누르지 말자. 으짜. 이건 뭐 하는 거지? 어, 달려있구나. 음, 대충 맵에 대해 설명하자면, 여기 뒤에 있는 걸나, 거, 건, 겉, 겉날개로 이렇게 날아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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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어, 아, 어. 어쨌든 날아서 죽을 때까지 이 미로? 미로라고 해야 하나? 어쨌든 가면 되는, 일단 살아남기만 하면 되는 그런 게임이긴 한데 왜, 왜 이것도 친구가 있어야 재밌을 것 같지? 어이, 왜, 다 왔네. 오, 재밌다. 재밌게 하는데 너무 빨리 끝났다. 이거 친구가 필요해. 어, 겉날개 없어졌노? 뭐야, 이것도 바로 끝났어. 역시 싱글은 심심하다.